교육학 분야가 워낙 넓어서 저는 그 중에서도 사실 기업교육이 전공이에요. 기업교육, 어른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근데 가끔 교육학을 전공을 했다는 이유로 학부모님들 대상으로 교육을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자료들을 많이 보기는 합니다. 이제 그러다가 의미 있는 논문들을 조금 보게 돼서 학부모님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뭐냐면 애들 공부예요. 자, 학부모님들과 아이들 성적과의 상관관계. 어, 천구백구십 년도 후반에 미국에서 조사를 하나 하는데 아동 성취도 발달에 관한 장기적인 연구, 이런 조사가 하나 있었어요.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Early, Early Childhood Longitudinal. 그러니까 longitudinal이라는 말이 뭐냐면은 종적인, 그다음 스터디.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 이씨엘에스라고 하는 프로젝트에 이제 프로젝트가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이 프로젝트의 목표가 뭐였었냐면은 이만 명이 넘는 애들을 대상으로 해서 유치원부터 오 학년까지 얘네들 학업 성취도 발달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를 측정을 하는 것. 미국 학생들의 모습을 조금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미국 전역에서 실험 대상을 추출을 했는데요. 애들의 학업 성적을 보기도 했지만 중요한 거는 주변에 있는 변인들이잖아요. 인종, 성별, 또 가족 구성, 또 그 가족의 사회 경제적 지위, 또 부모의 교육 수준, 이런 것들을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학부모, 교사, 그다음에 학교 운영진들, 인터뷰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애들한테 체벌을 얼마나 하는지, 또 애들이 티비를 얼마나 보는지, 또 도서관이나 박물관에 얼마나 데려가는지. 근데 연구 과정 별로 안 궁금하시잖아요. 그 결과가 궁금하시잖아요. 한 열여섯 개를 좀 보여드릴 텐데 열여섯 개 중에서 여덟 개는 성적과 관련이 있다. 근데 있다라는 거, 있다는 거는 성적과 관련이 있는데 양에, 음에, 그러니까 양. 성적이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어요. 성적과 관련이 있는 건 한번 뽑아보시겠어요? 열여섯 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부모의 교육 수준이 높다. 두 번째, 가족 구성이 온전하다. 세 번째, 부모의 사회경제적 지위가 높다. 네 번째, 최근에 주변 환경이 더 좋은 곳으로 이사를 했다. 다섯 번째, 엄마가 첫 아이를 출산한 나이가 삼십 세 이상이었다. 여섯 번째, 아이가 태어나서 유치원에 다니기까지 엄마가 직장에 다니지 않았다. 일곱 번째, 아이의 출생 당시 몸무게가 적었다. 아이가 저체중아였다. 여덟 번째, 아이가 헤드스타트. 헤드스타트는 영세민 자녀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를 다녔다. 아홉 번째, 아이의 부모가 집에서 영어를 쓴다. 열 번째, 부모가 아이를 박물관에 자주 데리고 간다. 열한 번째, 입양된 아이다. 열두 번째, 아이를 정기적으로 체벌한다. 열세 번째, 부모가 피티에이 활동을 한다. 열네 번째, 아이가 티비를 많이 본다. 열다섯 번째, 집에 책이 많다. 열여섯 번째, 부모가 거의 매일 아이에게 책을 읽어준다.
자, 이 중에서 어, 여덟 개는 상관관계가 있고요. 여덟 개는 전혀 상관관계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상관관계를 보이는 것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여덟 개는 성적과 관련이 있어요. 부모의 교육 수준이 높다. 부모의 사회 경제적 지위가 높다. 그러니까 엄마가 첫 아이를 출산한 나이가 서른이 넘었다. 그 다음에 아이의 출생 당시 몸무게가 적었다. 저체중아였다. 자, 이거는 상관관계가 있는데 이러면 성적이 낮았다는 얘기예요. 아이의 부모가 집에서 영어를 쓴다. 이거는 미국의 조사니까 이민자가 아니었다라는 걸 뜻하고요. 입양된 아이다. 입양된 아이일 때 상관관계가 음의 관계, 성적이 낮았다. 부모가 피티에이, 피티에이는 Parent Teacher Association, 이거 학교에 그 뭐, 뭐라 그래야 돼요? 그 학교 학부모 뭐 이렇게 활동하는 거. 성적과 양의 상관관계가 있다. 집에 책이 많다. 책이 많으면 성적이 높을 가능성이 높다. 교육 수준이 높다. 사회경제적 지위가 높다. 그리고 첫 아이를 낳았을 때 엄마가 서른이 넘었다. 이거는 엄마가 교육을 많이 받을 가능성이 높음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서른이 넘었다. 이거는 엄마가 공부를 하거나 사회 활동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거 있죠? 첫 아이는 일찍 낳았는데 둘째는 늦게 낳았다. 이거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그러니까 첫째를 낳았을 때 기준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집에 책이 많다라는 것도 저는 같은 맥락일 것 같고요. 또 부모가 피티에이 활동을 한다. 그러니까 학교 활동에 부모가 관심이 많다는 걸 의미하고, 그리고 출생 당시에 저체중아였다. 이건 음의 상관관계인데 몸무게가 적게 나갔다라는 것은 학교 성적이 좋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다. 자, 이건 뭘 얘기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집안이 어려울 수도 있었을지 모른다. 아이를 잘 돌보지 못했을지 모른다. 자, 그러면 성적과 관련이 없는 것들을 한번 볼게요. 가족 구성원이 온전하다. 가족 구성원이 온전하다라는 거는 뭘까요? 뭐 이혼을 한다거나 편부, 편모 가정 아래에서 성장을 했다거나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있었다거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게 아이들의 인성에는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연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아이의 학업 능력에도 별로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저도 일을 하다 보니까 저희 아이를 저희 부모님이 키워주셨어요. 근데 제가 어릴 때 듣기 싫었던 이야기 중에 가장 큰 이야기가 어린이집에서 할머니가 키우는 아이여서. 근데 이런 것들 보면 한번 보세요. 자, 그렇게 영향이 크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가끔 이런 연구들 되게 많거든요. 왜 조손가정 이런 것들. 그 마치 조손가정이면 무슨 문제가 있는 것처럼 그 연구 대상이 된다는 게 참 아이러니하죠. 그런데 이거는 성적하고는 크게 관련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간다고 해서 성적이 나아지는 게 아닙니다. 이사라는 것 자체가 오히려 방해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애가 학교를 들어가기 전에 또 내가 키워야지 라면서 왜 휴직을 하거나 경단녀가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애가 딱 태어나면 애를 맡길 곳이 없어서 그럴 때도 있고, 애가 학교를 들어가는 시점에 야, 이제 애 다 키웠어. 애 학교 들어가니까 나 다시 일자리 한번 찾아봐야지. 또 Head Start 프로그램 한번 보시면 이게 영세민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인데, 이게 영세민을 위한 프로그램 미국에도 있고 비슷한 프로그램들이 뭐 이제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닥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소개가 되어 있지 않아요. 이 논문에 보면은. 왜? 엄마가 일을 하느라 바쁘니까 아이들을 돌보기 위한 곳을 겸하고 있어요. 어, 이제 그곳에서 일을 하시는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은 급여를 받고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애들을 그렇게 질적으로 좋은 돌봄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요, 성적하고 관련이 없다. 그리고 이 논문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연구를 같이 한 연구자들, 연구원 중에서도 어릴 때 이 프로그램에, 그 연구원이니까 공부를 잘 했겠죠. 그런데 이 프로그램에 어릴 때 경험이 있었던 친구도 있다. 그 성적하고 그렇게 관련이 없다. 자, 그리고 부모가 아이를 박물관에 많이 데리고 간다. 그리고 애, 아이에게 매일같이 책을 읽어준다. 이런 거는 우리 어떻게 생각하세요? 왠지 성적하고 관련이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으세요? 근데 이게 성적이랑 관련이 없대요. 그러니까 왠지 막 위로되지 않으세요? 우리 워킹맘 책을 읽어줘야 되는데 막 책 읽다가 우리가 졸려서 자. 책이 많다는 거는 상관관계가 있어요. 그런데 책이, 책을 매일 읽어주는 건 또 상관관계가 없대요. 성적과 상관관계가 있는 것 없는 것, 자, 그 차이라고 한다면 이겁니다. 성적과 상관관계가 있는 것 여덟 개, 상관관계가 없는 것 여덟 개를 한번 보면 부모가 어떤 사람인지와 부모가 아이에게 어떤 걸 해줬는지의 차이래요. 그러니까 책이 많다. 그 책이 많다는 거는 아이들의 책이 많을 수도 있지만 부모의 책이 많을 수도 있어요. 근데 책을 읽어준다. 이거는 애들한테 읽어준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애한테 뭘 해주는 거예요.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갔다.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학군으로 이사를 갔다. 애한테 뭔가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결국에는 뭘 의미를 하는 겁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가슴에 손을 얹고 과연 내가 그러한 사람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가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논문에도 그런 얘기가 있는데, 이미 아이들이 공부를 잘한다 못한다라는 거는 그냥 나로부터 결정이 된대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그래요. 내가 학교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기 시작을 하는데 성적이 떨어지기 시작을 하니까 그때부터 성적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학습 코치를 만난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다 원격 수업으로, 원격으로 수업을 듣죠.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옆에서 애들 수업 듣는 거 한번 보셨나요? 보시면 어떠세요?
많은 엄마들이 하시는 말씀이 애들이 수업에 이렇게 집중을 못하는지 몰랐대요. 수업 중에 이렇게 엉뚱한 짓을 하고 엉뚱한 질문을 하고 이러는지 몰랐대요. 그리고 우리 애가요, 노트 필기를 이렇게 못하는지도 몰랐대요. 그리고 우리 애가 숙제를 이렇게 못 챙기는지도 몰랐대요. 자, 그러면 과연 이거는 누구 잘못일까? 내가 애를 안 봐줘서 그런가? 이렇게 자책할 필요는 없어요. 그 평소에 내가 했던 모든 행동들 있죠. 내가 뭐 하나 행동을 할 때 계획을 세우고 잘 실천을 하는 행동이었나? 그러면 그거를 애들이 알게 모르게 배웠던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막 뭘 빠뜨리고 계획된 대로 행동을 잘 하지 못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거마저도 애들이요, 옆에서 알게 모르게 배웠어요. 이런 것들이 애들이 학교를 다니면서 그 아이도 공부를 할 때 계획을 세우고 그 아이도 실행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이게 그냥 이렇게 전달이 되었었던 거죠. 자, 또 다른 논문을 하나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자, 경제적 성과의 선천성과 후천성 이라는 논문이 있는데 이건 경제학자 브루스 세서도트라는 분이요. 어, 자녀 양육에 대한 장기적인 양적 조사를 통해서 선천성, 후천성 논쟁을 다루었어요. 그럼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거, 내가 어떤 사람인가 이걸 가지고 애들의 성적이 정해진다. 아, 그럼 이건 너무 또 안타깝잖아요. 그럼 만약에 내가 공부를 못했어. 그러면 우리 애가 공부를 못하는 건가? 이거 너무 안타깝고, 내가 공부를 잘했어. 그럼 우리 애는 자연히 공부를 그냥 잘하겠네? 이렇게 두는 것 또한 우리는 너무 또 무책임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분이 이러한 논문을 쓴 건데, 여기에 보면은 어, 두 개의 미국 자료랑 하나의 영국 자료를 가져다가 이제 막 분석을 해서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 자료들은 이런 거예요. 아이를 입양한 그 부모님 있잖아요. 이 입양한 부모가 애들의 친부모보다는 머리가 더 좋고 교육 수준이 더 높고요. 수입이 더 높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이 양부모의 이점, 이렇게 좋은 장점이 애들의 성적하고는 거의 관련이 없더래요. 이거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죠. 아이들, 입양된 아이들은 성적과 음적으로 상관관계가 있더라. 입양된 아이들의 성적이 그렇게 높지 않더라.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양부모가 어떠한 영향을 끼친다고 해서 그게 유전의 힘을 능가하지는 못하는 것처럼 보이더라. 근데 이 교수님이 발견한 의미 있는 내용이 있는데요. 양부모의 영향이 영원히 아무 소용없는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입양된 아이가 성인이 딱 되니까 이들은 아이큐만으로 예정되었던 운명을 벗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비슷한 상황에 있으면서 입양되지 않은 아이들하고 비교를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대학에 딱 가서 보수가 좋은 직장을 얻고 안정적으로 이십 대에 결혼할 확률이 훨씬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어요. 자, 이렇게 차이가 생기게 된 것은 양부모의 영향이다. 아이가 어린 시절에는 부모의 요인, 특히 유전적인 요인으로 영향을 받는다는 건 인정. 지금이라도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돌아보면 어떨까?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직업을 대하는 생각, 내가 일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나의 어떤 마인드, 내가 또 학습에 대해서 그 중요성을 얼마나 강하게 인지하고 있는지, 또 그러한 환경을 애들에게 얼마나 만들어줬는지, 애들한테 책을 못 읽어줬다고 고민을 할 게 아니라 나부터 책 읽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되면 어떨까? 또 성적과 상관관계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학교 활동에 참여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자, 이거는 단순히 학교 활동을 내가 지금부터라도 해야 되나? 이게 아니라 애들 학교 교육에 관심을 갖는 거예요. 이런 관심 내가 애들한테 보이고 있었나? 그거라도 시작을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애들 공부에 있어서 내가 직접적으로 가르쳐주고 수업 문제를 풀고 영어 해석을 하고 번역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얼마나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돌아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최선을 다하고 있는 부모였나? 요거 자, 생각해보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